제가 좋아하는, 제가 아끼는 몇 권의 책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더치 시츠 목사님이 지은 당신의 심장을 다시 고동치게 하라 라고 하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제목도 참 좋아하지만 책의 내용을 참 좋아합니다. 당신의 심장을 다시 고동치게 하라 라고 하는 책을 보면 더치 시츠 목사님은 그 책에서 그의 중요한 신실한 동역자이고 중보기도 사역을 인도하고 있는 바비 비얼리라고 하는 분의 회복의 간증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옮겨왔으니까 바비 비얼리의 간증을 좀 그대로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나는 스물여덟 살이었고 아주 비참한 가운데 있었다. 남편과 나 사이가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갈라져 버렸기 때문이었다. 남편과 나 사이에는 자녀 셋이 있었다. 우리 부부는 병든 노모를 모시고 있었는데 상태가 심각해서 항상 깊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했다. 그런데 어느 날 친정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부음이 날라왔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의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비행기를 타고 뉴저지에서 텍사스로 날아갔다. 그때 나는 이미 살아갈 능력을 잃어버렸으며 내 삶 구석구석에 스며든 스트레스를 스스로 처리할 힘조차 없었다. 머리에는 천근이나 되는 무거운 짐을 항상 얹어놓은 느낌이었으며 그 무게 때문에 어떤 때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가 없었다. 비행기에 앉아있는데 내 옆에 앉아있는 승객이 말을 걸어왔다. 그래서 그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그런데 이야기 도중에 그가 뜬금없이 저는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당신도 제가 믿고 있는 예수님을 알고 있나요? 하고 묻는 것이었다. 주일마다 교회에 꼬박꼬박 출석하는 나 같은 사람에게 감히 그런 질문을 하다니 나는 너무 기가 막혀 이제는 혼자 조용히 있고 싶다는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려버렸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질문은 친정에 도착해서 며칠이 지나도록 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다. 과연 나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일까? 아버지의 장례식을 마치고 돌아온 나는 즉시 목사님께 상담을 요청했다. 나는 그날의 일을 이야기하며 아버지 장례식에 갈 때 비행기에서 제 옆자리에 앉았던 사람이 제게 예수님을 아느냐고 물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질문은 한 번도 제 머릿속을 떠난 적이 없어요. 목사님은 제가 정말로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하세요? 그 말에 목사님은 꽤 충격을 받으신 것 같아 보였다.
주일학교 교사에다 여전도회 회장인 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왔으니 얼마나 놀라셨겠는가. 그때까지 난 남편과 적극적으로 교회 활동에 참여하며 겉으로 보기에 썩 괜찮은 삶을 영위하고 있었다. 그러나 나는 내가 예수님이 묘사하신 회칠한 무덤 같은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겉으로는 아름다워 보였지만 실상은 죽은 사람의 뼈와 불결함이 가득 찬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이다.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목사님과 기도하며 그 몇 분 사이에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목사님 사무실을 가득 채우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그 빛을 통해 내가 구세주를 필요로 하는 죄인이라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목 놓아 울기 시작했다. 그러자 주님은 사랑과 은혜로 조용히 나를 감싸 안으시며 두려움과 쓴 감정에서 자유케 해주셨다. 정말 그것은 기적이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는 경험이었다. 나는 이 놀라운 일을 누구에게든 말하고 싶어 집에 도착하자마자 시어머니 방으로 뛰어 올라갔다. 그리고는 아까 목사님 방에서 경험한 일을 흥분된 목소리로 말씀드렸다. 그러자 하나님의 기적적인 사랑이 시어머니와 나 사이에 스며들어 우리 두 사람 모두를 치유해 주시는 게 느껴졌다. 하나님은 지난 구 년 동안 심장 혈관 질환 때문에 거동이 많이 불편하셨던 시어머니, 그리고 분노의 쓴 감정 때문에 마음이 황폐해져 있던 나를 치유해 주셨다. 그날을 기점으로 내 결혼 생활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들어갔으며 다시금 남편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두 사람의 삶을 변화시킨 것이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보기도 사역자 바비 비얼리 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는 주님 주시는 회복과 변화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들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고 괜찮은 척하고 이 자리에 앉아있지만 오늘 우리들도 바비 비얼리가 경험했던 것처럼 해결되지 않은 수많은 삶의 어려움들을 안고 그것을 어려움들을 온몸으로 느끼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주 안에서 회복을 경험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첫째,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절망의 시간 가운데 거기에 벗어나서 우리의 인생의 소망의 다리로 나아가는 것, 예수님을 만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래서 우리의 소망 되신 우리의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는다면, 우리가 그분과의 진정한 만남을 가진다면 우리는 궁극적인 소망을 가지고 살게 될 것이고 주 안에서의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우리의 인생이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지만 거기에도 주님의 은혜는 여전히 있다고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주님을 만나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인생에 소망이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의 본문으로 들어가시면, 오늘 우리의 본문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처음에 막달라 마리아, 안식 후 첫날 저녁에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마리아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그리고 제자인 도마에게 나타나신 후에 오늘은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사 절 보시면 부활 후에 세 번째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음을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아멘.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오늘 우리의 본문 이십일 장 삼 절 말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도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여러분, 베드로와 제자들이 지금 잃어버린 것이 무엇입니까? 소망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들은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 그 일, 물고기 잡는 일을 하기 위하여서 그들은 물고기 잡으러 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사라지면 우리도 방향 감각을 잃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결정을 내려야 될지 우리도 잘 알지 못합니다. 본문 삼 절 후반절을 보시게 되면 제자들이 어떤 상황을 겪습니까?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밤새도록 배에 앉아서 물에 그물을 넣으면서 빈 그물을 끌어올리면서 그들이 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참으로 곤욕스러웠을 것입니다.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본문 오 절 보시면 그들을 사랑하셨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라고 물으시면서 그물을 배 오른편으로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그물 가득하게 고기가 잡혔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자 놀라운 일들이 그들 가운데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구 절 보시면 제자들은 지쳐 있었는데 지쳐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식사를 준비하시는 모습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우리가 지쳐있는 순간에, 우리의 인생의 고난으로 여겨지는 그 순간에 우리가 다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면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알고 계시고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주목하여 보고 계시는 우리의 상처가 무엇인지, 우리의 쓴뿌리가 무엇인지, 우리의 아픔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우리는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사건들 중에서 가장 설레는 사건은 바로 만남의 사건입니다. 만남 가운데 어떤 만남은 우리의 인생을 운명적으로 바꾸어 놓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만남이 바로 우리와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미국 보스턴의 지하병동에 한 소녀가 격리 수용돼 있었습니다. 소녀는 마음의 어둠 때문에 심한 정신병을 앓아서 사람들이 다가오면 괴성을 지르고 사납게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의사들은 온갖 노력을 기울였지만 결국 회복 불가능이라고 하는 진단을 그 소녀에게 내렸습니다. 부모도 아이를 포기해버렸고 그 누구도 그 소녀를 면회하러 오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소녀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회복 불가능이라고 하는 진단을 받았던 이 소녀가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 다시 무언가를 할 수가 있었을까요? 예, 예수님 만나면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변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녀가 그랬습니다. 은퇴한 간호사가 계셨는데 그 간호사가 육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이 소녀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소녀의 마음에 조금씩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음의 어둠이 걷히기 시작하더니 마음 문을 조금씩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회복 불가능이라고 진단받았던 정신질환마저 완전하게 치료되었습니다. 마음의 빛을 되찾은 이 소녀는 자신이 경험한 일들을 기억하며 이제는 내가 누군가를 위하여, 정말로 어려운 누군가를 위하여 나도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고 다짐합니다. 이 소녀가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헬렌 켈러를 세상의 빛으로, 빛으로 이끈 앤 설리반 메이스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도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때로 우리가 고난을 경험하면서 하얀 밤을 지새우는 밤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더위는요, 선풍기가 있고 또 혹시 에어컨이 있으면, 에어컨이 있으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 밤에 잠 못 자지는 않고 선풍기 정도 있으면 잠잘 수 있습니다. 잠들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우리의 인생의 문제는 우리가 하얀 밤을 지새운다고 할 때 더위 때문에 하얀 밤을 지새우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문제, 고민되는 문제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한 밤에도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나에게 더 이상 도움이 되지 못하는 한계 상황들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때도 주님은 여전히 나를 주목하고 보고 계십니다. 내가 눈물을 흘릴 때 나에게 다가와 위로하시는 주님의 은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다시 만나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 분명하지만 복음의 은혜를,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다면, 소망을 잃어버렸다면 우린 오늘 다시 복음이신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그분을 우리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면 우리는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님 만나는 은혜가 경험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둘째, 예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예, 기도하는 거 참 중요하죠. 성경에 보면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구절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예, 여기 뒤쪽에도 보시면 예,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구절들도 붙어 있습니다. 예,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 말씀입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하고 있는지 우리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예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시카고의 토마스 학계라고 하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이 사람은 죽어가는 회사 컨설트에서 조언해주고 죽어가는 회사를 살리는 전문적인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루는 아이지에이라고 하는 식료품 자영업자 연합회 회장인 딕 해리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연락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파산 직전에 있는데 마지막 이사회, 임시 이사회가 열리는데, 긴급으로 이사회가 열리는데 여기 와서 우리에게 필요한 이야기가 있으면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합니다. 토마스 아케가 이곳에 갔어요. 예, 중역, 회사 중역들이 얼마나 절망하고 있었겠습니까? 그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파산한 것이 아닙니다. 돈이 잠시 없는 것뿐입니다. 이 둘 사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가끔은 머리를 숙이는 것만으로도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가끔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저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이사 여러분들, 저와 함께 여러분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지 않겠습니까? 한순간 충격으로 중역실이 조용해졌어요. 뭐 세상의 조언 이런 거 해주는 줄 알았는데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고 하니까 정적이 흘렀습니다. 다음 순간 한 사람씩 자신이 앉은 의자를 뒤로 밀어놓고는 모두 땅바닥에 무릎을 꿇습니다. 토마스 아케도 무릎을 꿇으면서 이렇게 그들에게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한쪽 무릎만 꿇지 말고 양쪽 무릎을 다 꿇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들이 현재 직면한 위기 너머에 있는 비전을 보게 하옵소서. 이들이 자신들과 자신의 책임에 대해 생각하는 것보다 주님께서 이 모든 일을 알고 계시며 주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게 도와 주시옵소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기도가 끝난 후에 분위기가 바뀌어 갔어요. 우리가 할 수 있겠다. 우리가 지혜를 모아보자. 그리고 이사들이 자신들이 가진 것을 희생하여 회사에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누군가 손을 들고, 목사님, 나는 정말 아무 문제도 있지 않습니다. 난 너무너무 평안하고 괜찮습니다 라고 말하실 분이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여기서 있는 저도 그렇게 여러분에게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많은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을 결단해야 합니다. 회복을 원하신다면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우리가 자다가 깰 때입니다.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웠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악합니다. 이러한 때 마귀의 시험에 넘어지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 어떻게 삼천 명을 한 번에 회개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을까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초대교회 위대한, 위대한 지도자로 어떻게 연약한 그가 쓰임받았을까요? 거기에는 기도했던 베드로의 모습이 있습니다. 성경 곳곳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구 장 보면 룻다에 사는 중풍병자 애니아를 고쳤을 때도 베드로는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도행전 구 장 사십 절 말씀을 보면 욥바의 다비다가 죽었을 때 베드로가 무엇을 하는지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예, 베드로가 기도할 때 욥바의 다비다가 살아난 놀라운 기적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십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도 기도해야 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우리들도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 앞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길이 열립니다. 문이 열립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가 반드시 경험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에요. 기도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자녀의 문제를 가지고 가정의 여러 일들을 위해서 또 경제적으로 참으로 어려운 때, 일본과 대한민국이 참으로 복잡한 이때, 우리의 생활 속으로 들어갔을 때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을 가지고 있는 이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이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위기이지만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땅의 성도들과 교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하거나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를 바라보지 마십시오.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정말로 그렇지 않습니까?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 문제를 바라보지 않으려고 해도 문제가 자꾸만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솔직한 고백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이 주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간절하게 우리의 문제를 맡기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는 예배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국 백화점의 왕이었던 존 워너메이커가 기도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 정의를 참 좋아합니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기도란 하나님과 손을 잡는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손을 잡아주신다면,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인생의 답답한 모든 문제들 우리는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 가운데 회복의 은혜를 우리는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가 기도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순간순간 기도하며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와 회복시키시는 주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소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셋째, 예수님을 주인으로 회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회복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본문 십오 절 그리고 십칠 절 보시게 되면 조반을 먹은 후에 베드로에게 주님은 세 번 물으십니다. 먼저 뭐라고 물으시냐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라고 물으십니다. 에, 그렇게 부르시는 것이죠. 베드로를 시몬아 라고 부르시면서 그의 실패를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책망하려고 그렇게 부르신 것이 아니라 회복시키기 위함입니다. 또 뭐라고 이어서 말씀하시냐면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베드로의 가장 큰 실패의 원인을 이 질문에서 베드로와 하여금 느끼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 문제는 사랑의 문제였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문제였습니다. 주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 주님을 사랑하는 문제, 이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하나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시는 것을 주님께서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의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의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신 것입니다. 절망 속에 있는 베드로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만나주시고 대화하시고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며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의 은혜, 놀라운 은혜를 오늘 우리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도 심령으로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다른 것보다 먼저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우리가 이 질문에 자신 있게 아멘으로 대답할 수 있습니까? 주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많지 않습니까? 때로는 여러분의 자녀들을 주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고, 때로는 물질을 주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고, 때로는 어떤 목적과 목표를 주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고, 다른 어떤 것이 우리의 인생에 가장 사랑하는 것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인생의 주인으로 다시 회복되기를 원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십자가를 바라보니까 자신의 죽음이 확인되는 거예요. 야, 그렇다. 진짜 나는 내가 주님의 십자가의 나를 놓고 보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죄인이다. 그러니까 나는 날마다 죽고 주님이 내 안에 사셔야 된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귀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부탁드리지만 꼭 여러분이 암송하셔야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거나 암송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자신을 이끌고 오던 옛자, 옛 모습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제는 자신 안에 임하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기 위해서는 우리의 인생관이 바뀌어야 합니다. 내가 주인 되어서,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서 나를 다스리고 있는 인생관이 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회복해야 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주님을 내 안에 모셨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분을 내 안에 허수아비처럼 그냥 세워두는가, 아니면 진짜로 주님이 나의 주인 되셔서 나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시는가. 오늘 우리는 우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라고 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성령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가 자아를 굴복시킬 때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기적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인 줄 아세요? 내가 자꾸만 주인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가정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남편과 아내, 자녀와 부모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까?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내가 말하는 것이 영향력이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가정은 오늘도 많은 갈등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가정의 주인은 주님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주님이 우리의 가정의 주인 되시면 우리의 가정의 주도권을 넘겨드리고 그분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의 주인으로 회복되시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 가운데 경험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회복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회복하면 우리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생애 가운데 반드시 경험되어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